시각영상디자인학과에서는 시각과 영상, 디지털 미디어 등 폭넓은 디자인 영역에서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는 창의적인 디자이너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종래의 광고와 편집 등 시각 디자인 고유의 분야에 영상, 애니메이션 영역은 물론 디자인과 IT 기술의 융합을 통한 웹, 모바일, 전자책 등 미디어 UI 디자인 영역에 이르기까지 미래 사회가 필요로 하는 통합적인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커리큘럼을 구성하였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가 직면한 다양한 문제를 디자인적 사고를 통해 해결해 나가는 방법론을 연구하고 디자인 학문과 실무가 연계된 체계적인 교육과정으로 새로운 패러다임을 리드하는 차세대 전문가를 양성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상지대학교 시각영상디자인학과에서 차세대 핵심 디자이너의 역량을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상지대학교 시각영상디자인학과는 사회 맞춤형 교육과정 로드맵에 따라 전공 특성화 전략을 세우고 4개 전공 분야를 두고 있습니다. 첫째, 시각디자인 전공으로 브랜드와 그래픽 디자인 전반 영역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둘째, 편집 디자인 전공으로 광고와 편집 디자인 영역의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셋째, 영상 디자인 영역은 모션 그래픽과 애니메이션 분야를 연구합니다. 넷째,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 영역으로 웹 디자인과 모바일 등 변화하는 미디어의 특성에 따라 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디지털 융합 디자인 역량을 습득합니다. 학생들은 4년의 교육과정을 통해 다양한 전공에 대해서 모두 경험할 수 있고 그 과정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디자인 영역을 선택하여 나갈 수 있습니다. 시각영상디자인학과 학생들은 과제를 통해 기획력과 표현력, 첨단 디지털 기술력을 익혀서 졸업하게 됩니다. 졸업 후 시각과 영상, 디지털 미디어 등 21세기 디지털 산업의 핵심 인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브랜드 디자이너, 편집 디자이너, 광고 디자이너, 일러스트레이터, 패키지 디자이너 등 시각 디자인 영역뿐만 아니라 방송국 CG, 2D, 3D 애니메이터, 멀티미디어 디자인, CF 감독, 영화 특수영상, 미디어 아트 등 영상 그래픽 디자인 전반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웹 디자이너, 모바일 디자이너, UI, UX, 가상현실, 게임과 UI 디자이너 등 폭넓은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 영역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상지대학교 디자인 계열학과는 강원권 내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디자인 공모전 수상, 또 현장 중심의 실무교육 등 꾸준한 노력으로 좋은 인지도와 경쟁력을 갖춰왔습니다. 더불어 디자이너가 갖춰야 할 인성 역량에 관심을 갖고 마음이 따뜻한 디자이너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저희 학과에 오시면 좋은 자연환경과 더불어 예술적 감성과 표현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습니다.
상지대학교 시각영상디자인학과의 수험생 여러분의 많은 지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수험생 여러분, 힘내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시각영상디자인학과는 잡지나 광고 캐릭터, 폰트 디자인, 일러스트레이션, 어플리케이션, 브랜드 디자인, 웹 디자인, 패키지 등 쉽게 말하자면 눈으로 보는 대부분의 것들을 디자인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학과만 지니고 있는 장점이라면 시각과 영상을 같이 배울 수 있는 시각영상디자인학과란 점이 아닐까요? 시각과 영상을 같이 배우면서 느끼는 것은 생각과 표현의 범위가 넓어졌다는 거예요. 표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많아지다 보니까 아이디어도 늘어나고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희 학과 분위기는 유하고 다들 친근한 분위기예요. 선후배 관계보다는 친근한 언니, 오빠 이런 느낌으로 지내고 있고, 이제는 전공이 절대평가로 수업이 이루어져서 경쟁 상대보다는 서로 격려하고 함께 성장해 나가는 분위기예요. 그리고 또 동아리 활동으로 멘토와 멘티를 정해서 선배들이 꾸준히 후배들과 소통하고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알려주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동아리에서 모여서 신나게 놀 때도 많답니다. 시각디자인학과 혹은 시각영상디자인학과를 지원하는 수험생들에게 미대 입시 공부 두 가지를 다 해내야 하지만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꼭 인서울을 고집하지 않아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학교의 위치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무엇보다 디자인에 대한 자신의 열정과 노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주변 시선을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자신이 어디 있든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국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